아, 안녕하세요. 자, 십일월 십사일, 아, 장이 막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만기로부터는 이제 이십이 일차 거래일이고요. 오늘 이제 봐야 할 가격은 삼 점 팔팔입니다. 자, 그럼 이제 삼 점 팔팔을 보면은 지금 콜도 위에 있고 풋도 위에 있죠. 그럼 누가 삼 점 팔팔을 붕괴하는가를 보면은 이제 장을 알 수가 있겠죠. 예, 일단은 교차 실패가 나면서 자, 시장을 매도로 봅니다. 자, 삼 점 팔팔도 깨네요. 자, 그럼 콜이 삼 점 팔팔을 깨기 때문에, 어, 시장을 갖다 매도로 봅니다. 매도로. 예. 그래서 자, 올라오면은, 어, 매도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이제 삼 점 팔팔은, 어, 이제 장 방향을 알 수가 있고, 또 기준 행사가는 어, 저 삼 점 팔팔을 만나러 와야 되죠. 자, 오늘 기준 행사가는 이백칠십입니다. 이백칠십. 예, 이백칠십. 요 이백칠십을 자, 이렇게 맞춰 놓겠습니다. 이백칠십을. 어, 이백칠십은 이렇게 노란, 어, 어, 뭐야, 콜은 분홍색, 어, 풋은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쉽게 할 수 있도록. 음, 저 풋이 지금 안 돼 있네요. 예, 안 돼 있죠. 예, 이거, 이거, 요 행사가를 갖다가 이백칠십으로 바꾸고, 예, 이걸 갖다가 자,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어, 기준 행사가가 어떻게 잡힐지 모르니까 미리 준비를 못했는데, 예, 자, 일단은, 자, 보면은, 자, 이제 저 초록색하고 분홍색 캔들이 오늘 기준 행사가입니다. 예, 이제 일단은 기다려가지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삼 점 팔팔 위에 콜도 있고 풋도 있죠. 어, 삼 점 팔팔 위에 콜도 있고 풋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제 콜이 내려올 것이냐, 풋이 내려올 것이냐. 자, 둘 중에 하나는 이제 삼 점 팔팔 쪽으로 향해서 내려올 겁니다. 자, 그럼 일단 뭘 봐야 됩니까? 일단 교차를 봐야 되죠. 그죠? 예, 아침에는, 어, 풋승을 했다가 지금 콜승 하는데, 어, 조금, 어, 장을 조금 지켜보기로 합니다. 콜승 하면 안 돼요. 예, 콜승 하면은, 자, 요거는 추가를, 추가를 하면 안 됩니다. 어, 매도존도 아니기 때문에, 어, 가격을 보고 지금 들어갔는데요. 어, 아침, 아침에 풋승 하는 거 보고 들어가, 어, 어, 예, 이제 되네요. 이제 다시, 어, 풋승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되는 거예요. 어, 콜승 하는데 저거는 추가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예, 좋습니다. 예, 바로 그냥 빠져주네요. 예.
왜 빠지는가 하면 아까 그 삼 점 팔팔을 그 아래 행사가가, 어, 깼다가 올라왔죠. 그죠? 예, 저렇게 중요한 가격을 깼다가 올-, 올라올 때는 다시 깨러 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어디쯤 여기서 일단, 일단 한번, 한번 끊을까요? 자, 끊을까요? 자, 끊을까요? 예. 자, 여기서 일단 한번 끊을까요? 예, 예, 바로 안 빠지면은 일단 한번 끊겠습니다. 자, 자, 조금 갈 때 그냥 갈 때 쭉쭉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예, 갈 때 좀 바로 쭉쭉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아야야야, 다 까먹네. 예, 예, 자, 그렇게 해서 아침에 이십이만 오천 원, 자, 시초가를 갖다가 아주 따끈따끈하게, 어, 수익을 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삼 점 팔팔은 프리가는 장방향을 결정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준 행사가는 저 삼 점 팔팔을 만나러 와야 되니까 지금 기준 행사가에서는 풋승하죠. 그러면은 콜이 내려오겠다는 겁니다. 콜이. 그러니까, 아, 올라오면은 또, 어, 매도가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삼 점 팔팔은 장방향을 나타내고 기준 행사가는, 어, 목표가를 나타냅니다. 어, 저렇게 이제 삼 점 팔팔 위에 콜도 있고 풋도 있잖아요. 어, 이런 경우가 있고 또 기준, 프리가 밑에 콜과 풋이 있는 경우, 또 기준, 프리가를 가운데 두고, 어, 콜이 위에 풋이 밑에, 반대로 풋이 위에 콜이 밑에, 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알고서 항상, 어, 모니터에다가 메모를 해놓고 이렇게 장을 보면은 정확하게 우리가, 어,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준, 어, 기준가로 보면은요, 어, 콜 이백칠십오가, 어, 자기 기준가 이 점 구칠을 지금 붕괴하죠. 그러면은 요것이 어디입니까? 이 점 사일죠. 어, 이 점, 이 점 사일죠. 어, 그럼 이 점 사일까지는, 어, 이 점 사사죠. 이 점 사사. 예. 요 이 점 사사까지는, 어, 매수 금지입니다. 매수 금지. 요 이 점 사사까지는 매수 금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기준가도 봐가면서 또 많이 내려오면은 저 빨간색 캔들이, 아, 저 부-, 분홍색 캔들이 기준 행사가잖아요. 저것이 이제 일 차, 일 차 목표가가 어, 사 점 사팔, 또 이제 사 점 사팔을 붕괴하면은 삼 점 팔팔, 아, 이렇게 오겠죠. 그죠? 예, 그렇게 보고요. 일단은 이 점 사사까지는, 어, 자기 기준가를 붕괴하면 상대 외가 기준가 도달이죠. 상대 외가 기준가 도달이죠. 그래 이 점 사사까지는 매수 금지입니다. 그리고 가급이면은 매수를 보지 말고 매수를 볼 용기를 가지고 자꾸, 어, 매도로 봐야 됩니다. 매도를. 자, 이렇게 이제 자기 기준가를 붕-, 붕괴하면은 상대 외가 기준가 도달이다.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이 점 사사, 아, 이 점 사사오죠. 자, 이 점 사사 이렇게 도달하고, 콜, 이제 기준 행사가 콜도 사 점 사팔 이렇게 이제 도달하죠. 그래서 이제 자기 일 차 목표가는 이렇게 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프리가는 장방향을 결정하고, 어, 목표가를, 어, 목표가를, 어, 제시해 줍니다. 이제 요것이 이제 사 점 사팔을 붕괴하면은, 어, 이제, 어, 삼 점 팔팔, 삼 점 팔팔을 향해서 이제 내려가겠죠. 그래서 보시고요. 이 프리가에 대해서는, 어, 카페에, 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항상 공부하시고 메모하시고 또, 어, 사진으로 찍어 가지고, 어, 자꾸, 어, 보시고, 어, 이렇게 해야만 됩니다. 이 시장을 이기는 길은, 어, 공부밖에 없습니다. 뭐 캔들이라든지 뭐 이런 여타 우리가 주식에서 하던 그런 공부하지 마시고 카페에 보면은, 어, 프리가와 또 옵션 시세의 길이 있죠. 예, 그것을 하나하나 정독을 해가면서, 어, 공부를 하시면은 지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서도 자꾸 보면은, 어, 눈에 들어옵니다. 자, 오늘도 장을, 어, 프리가를 보고 정확하게 와, 우리가 매도로 진입을 해서 또 수익을 냈고요. 또 기준가도, 어, 자기 기준가를 붕괴하니까 상대 외가 기준가 도달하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또 내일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빅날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가득합니다. 매거진 투데이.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그 일반 주식 외에 그 선물하고 그 옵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다른 거예요? 이게 난 참 모르겠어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겠죠.
아니었군요. 음, 당연한 걸 돌려 돌려 얘기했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스튜디오에 박선철 대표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우, 대표님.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저, 제가 아까 그러니까 일반 그 주식하고 그 선물 옵션이 그 뭐가 다른지 제가 그 궁금했거든요.
네. 아, 예. 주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참 잘 아시죠?
네.
뭐, 삼성전자라든지
네.
네.
현대자동차,
네.
음.
어.
포스코, 어, 이런 종목을 참 잘 아시죠?
이제 우량기업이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음.
네네.
그 회사의 재무 상태라든지
네.
네.
가치성, 앞으로의 그 성장성을 바라보고 그
음. 음.
오.
주식을 매매하는 하는 것이고요.
네.
네네.
선물은 어, 코스피 이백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이 코스피 이백 지수를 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선물이고요.
네.
어.
옵션은 이 코스피 이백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해가지고
네.
음.
각 행사가별로 어,
음.
네.
매매하는 것이 옵션 매매입니다.
음.
음. 일-
어우, 빅나.
예, 당연히,
어떤 것들이 다를까요?
음.
어, 당연히 많이 다르죠.
네네.
네.
주식은 그 회사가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이상
음.
음.
좋으면은, 어, 무한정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보유 기간이 무한정이고 주식은.
네.
오.
네. 그리고 선물은
그런데 선물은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이요.
아, 정해져 있군요.
예, 예.
자, 아.
개월. 옵션은
옵션은 일 개월입니다.
아, 시, 그리고 수익은요?
오, 더 짧? 수익 측면은요?
그래서 이제 수익 측에서 보면은, 어, 이 수익을 갖다가, 어, 레버리지라 그러는데,
네. 네.
네네.
우리가 주식을 레버리지로 일로 보면은요, 선물은 다섯 배.
음. 네. 선물은?
오.
어, 이득을 볼 수도 있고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
네.
어.
옵션은 칠 점 오 배.
몇 배? 아이고, 더 크네. 리스크가 더 크네요.
아.
그러니까, 어, 주식에 비해서
어.
네.
굉장히 고수익이죠.
맞아요.
음.
근데 고수익이면은 반대로
음.
음.
위험도 좀 따르겠죠.
예, 고위, 고위험이
음. 음.
어.
따릅니다.
어떤가요?
음.
네, 지금 바로 이 점이
네.
음.
이제 우리가 선, 선물 옵션을, 어, 매매를 하게, 하게 되는 저 매력이라 그럴까?
음.
아, 그렇습니다.
아,
음.
즉 주식은 올라야 수익이고
올라야지?
맞아요.
네네네.
내리면은 안타깝게도 손실이죠.
네네.
네.
쪽박차죠.
예.
<laughs>
어.
그런데 선물 옵션은 내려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큰
네. 음. 음.
오.
장점이고 매력입니다.
음. 왜냐?
아.
어.
그걸 방향성 매매라고 그럽니다.
아, 방향성, 한쪽 방향으로 가는 거에
아, 네,
음.
따라서, 어.
오늘은 내가 이 상승장일 게다.
네.
네네네.
그러면 상승에다가 베팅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음.
음.
아니야, 오늘은 여러 가지로 종합해 볼 때 오늘은 하락장이야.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하락에다가 베팅하면은
음.
아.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
네, 이 점이 우리가 이제 선물 옵션 거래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조금 전에 주식과 비교를 했을 때 선물 옵션은 고수익이라고 했지
네. 네. 고수익, 네.
네.
않습니까? 또 반대로 큰 위험도 따르지 않습니까?
따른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음.
어.
이 기준과 원칙 없이 그냥 뛰어들면은
음.
음.
주식할 때 묻지마 투자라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네.
그렇죠.
어, 그런 것이 됩니다.
음.
그러나 정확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아.
음.
선물 옵션 매매를 하면은 분명, 어, 레버리지대로 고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반드시.
뭐.
어, 이상과 같이 우리가 이제 옵션 가격으로 매매할 수 있는 이 점 오공 매매법, 그 다음에 교차 실패 매매법,
음. 음. 네.
음.
그리고 월고 월저 매매법.
또 월고 월저 매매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자, 여기에는, 어, 반드시 이 가격을 기준으로 삼았으니까 이 기준에서 이탈할 시에는
음. 음.
음.
우리가 미련 없이, 어, 손절 처리를 하면은, 어, 위험을 갖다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줄일 수가 있다.
네.
아.
그래서 이 옵션 가격이, 어, 전부 다는 아니지만서도
어. 네.
그렇죠.
이러한 기준으로
음.
음.
고수익 반대로 고위험에 대비하자,
음. 음.
음.
그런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정말 열정적으로 선물과 옵션 이야기 함께해 준 우리 박선철 대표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